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Acer Swift3 성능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컴퓨터 부팅, 인터넷, 게임 몇 개 돌려보고 발열, 소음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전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번에 바이북 리뷰할 때 그냥 켜서 이렇게 몇 개 돌리는 거 보여드렸더니 실질적으로 해당 리뷰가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실생활에 가장 적합한 리뷰였다고 하셔가지고 유사하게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켜졌죠? 예, 확실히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인터넷 잠깐 해볼까요? 크롬 띄워보고요. 크롬 띄워서 네이버 들어가면 버벅, 예, 뉴스 들어가면 버벅, 들어가면 버벅. 네, 인터넷 하는데 절대 느리면 안 되죠? 예, 웹툰, 좀 무거운 웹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면은, 예, 전혀 보는데 지장 없습니다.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죠. 유튜브 잘 들어가시고요. 보시면은, 예, 빠방하게 음성 잘 나오고, 소리를 좀 줄이겠습니다.
At least for the time looking at to what I use on my daily driver.
전체 화면 잘 봐시고요. 인터넷이 잘 안 되면 안 되겠죠.
So all the same apps, logged into the same accounts, always on display,
4K도 한번 볼게요. 자, 4K.
on, wake screen when you receive notifications, same screen timeouts, even similar wall.
네, 4K도 무리 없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잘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게임 테스트 리그 오브 레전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플레이 퍼포먼스가 나오는지 같이 보시죠. 솔직히 롤 최상업이 잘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결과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게임을 돌려보면 뭐 할까? 훈련해야죠. 훈련. 튜토리얼 선서였고 너무 민폐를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추가. 어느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탐켄치 어린이.
왕이든 폭군이든 마음대로 불러라. 강물은 망자의 이름까지 기억해두지 않으니.
자, 플레이는 보나마나 잘 될 겁니다. 그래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나저나 어제 롤 결승전 보느라고 동영상을 못 올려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벽같이 일어나서 찍고 있네요. 퍼센트야 올라가라. 네, 지금 떴고요.
아무리 날 키운 결국은 내 뱃속에서 끝날 거다.
그냥 성능을 보여드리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옵션 화면 매우 높음, 매우 높음 다 매우 높음입니다. 매우 높음으로 봤을 때 여기 상단 우측 상단 보면은 FPS가 약 130 정도 나오는 걸로 알 수 있네요. 솔직히 FPS가 여기서 60 이상 나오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모니터 헤르츠가 60Hz이기 때문이죠. 미니언들만 나오는 거 보고 한타가 아니지. 한번 싸워보고 오버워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미니언이 나와서 싸우는데도 100 이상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보세가 있네. 아무튼 롤은 당연히 잘 돼요. 예, 여기서 롤은 끌 수 있도록 하고 오버워치 쪽으로 갈게요. 자, 롤 바이 바이 오버워치 들어가 봅니다. 다시 로그인. 게임 실행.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FHD 해상도로 중업 정도는 60프레임대를 꾸준하게 찍어주더라고요. 그래서 MX150 얘 같은 경우는 full clock이 적용된 버전이면 down clock 적용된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오버워치도 중업 정도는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 빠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 좌측 상단에 보면은 FPS가 뜨고 있습니다. 나는 서포트. 자, 지금 70, 69, 70 쭉 나와주는 거 알 수 있고요. 옵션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지금 옵션을 하고 있습니다. FHD 그리고 비활성화 몇 개 돼 있고요. 그래픽 품질 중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50프레임, 60프레임 정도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이, 죽었다. 중간에 버벅인다. 만약에 더 원활한 게임을 위해서는 옵션을 좀 더 내리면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기본 이 상태에서는 60대가 무난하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 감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 갔니? 지금 게임 하는 거는 보지 마시고 그냥 전반적인 퍼포먼스만 보세요. 저 오버워치 잘 못합니다. 아무도 없니? 대기 중이라서 그러니? 아무튼 오버워치도 잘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배틀그라운드는 안 돼요. 배틀그라운드는 MX150으로 돌리기에는 최하옵으로 하더라도 총맞아 죽기 십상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열 테스트 관련해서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발열 테스트는 제가 별도로 어제 진행을 했고요. 진행했던 자료는 자료와 함께 좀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IDA 64 기반으로 해서 풀 로드 테스트 진행을 했고요. 10분간 테스트한 결과를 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결과를 같이 보시면은요. 첫 번째, 이 상태 같은 경우는 10분 동안 풀 로드 테스트를 진행을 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80도에서 70도 내외의 온도 그래프를 좀 보실 수 있고요. 무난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8세대 기준으로는 70대가 꾸준하게 나왔으면 좀 고마웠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안 나온 부분은 좀 안타까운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온 그래픽 퍼포먼스의 경우는 그래픽이란다. CPU 퍼포먼스 경우는 맥시멈이 87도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average는 한 80도, 83도에서 75도 내외로 꾸준하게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발열 관리가 잘 된다고 말씀드리기에는 어려워요. 하지만 i5 8세대를 장착한 것 치고는 무난한 수준이다, 그냥 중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음 테스트를 진행을 했어요. 소음 테스트 결과는 제가 찍어놓은 별도 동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부하 테스트 중이고요. 소음 측정기 있습니다. 스트레스 테스트 중이고, 솔직히 30데시벨 초반으로 소음이 측정되고 있습니다. 엄청 정숙한 거죠. 어떻게 보면 제 데스크탑 소리가 더 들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소리 들려드리면 들리시나요? 네, 상당히 정숙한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해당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해당 제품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남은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고 아침이라 목소리가 잠긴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